짠!
짠!
<laughs> 안녕하세요, 김남주입니다.
안녕하세요, 셰프 정호균입니다.
아, 네, 오늘은 저희
안녕하세요. 아, 아 처음이라서 이게 껄끄럽, 껄끄럽지 못한, <laughs> 매끄럽지 못한 걸 좀 이해해 주세요. <laughs>
뭐 할지 그냥 바로 보이는데 그냥 하면 되나요?
자, 바로 이제 해볼까요?
저 이거 지금 앞에 있는 재료들 때문에 지금 눈에 아른거려서 제가 지금 미칠 것 같거든요, 선생님?
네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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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신개념 요리 프로야. 신개념 요리 프로야. 자, 요게, 요게 뭐냐면 소스예요, 소스.
미쳤다요.
무슨 소스일까요?
토마토 소스.
고추장스, 고추장스, 고추장스. <laughs> 어, 재미없나요?
아, 나 근데 약간 받아들이는 연습을 좀 먼저 하고 올게요.
아, 아, 네, 죄송.
죄송해요.
이게 고추장에다가 토마토 소스 섞은 거예요.
어쩐지 약간 토마토 파스타 소스 향이 색이 나요.
색이 좀, 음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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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쵸? 요거는 바로 그 문제의 페스토.
어? 그, 그 유명한 그 청양고추 페스토인가요?
청양고추 페스토.
좋습니다.
이게 핑크 페퍼라고 그 일반 후추보다 여리여리한데 향이 좋아요. 그래서 저 요거 잘 써요. 딱 먹었을 때 너무 거부감도 없고. 제육. 말할 필요 없죠, 제육.
와, 저, 조리가 돼 있는 제육이에요?
그냥, 그냥, 그냥 끝. 맛있어요.
조리가 돼 있는 제육?
조리돼 있어.
뭐, 뭐, 레몬은 뭐예요?
요거 라임하고 레몬인데 요거는 이따 알려줄게요.
뭐죠?
한번 해볼까요? 빨리 빠른 진행.
아, 제발 저 빨리 먹고 싶어요.
자, 빠른 진행.
지금 정신이 없어요.
자, 고추장 소스를 이런 식으로 딱 퍼가지고 그래서 퍼서 슥슥슥슥.
아, 미쳤다. 와, 이거 미쳤다. 와, 이거 바르는 재미 있어. 약간 뭔지 알죠?
어, 어.
약간 바르는 재미.
아, 뭐, 뭔가 잘하는 것 같은데?
저 잘해요 원래.
어, 뭔가 잘하는 것 같은데? 엄청 빨라. 손이 안 보여. 나보다 더 빨라.
<laughs>
<laughs> 자, 색깔은 좀 달라요.
근,
일반 토마토 소스랑, 그죠?
근데 약간 색깔이
어, 냄새 한번 맡아봐요. 뭔가 이렇게 약간 매운맛 냄새 나죠?
이것만 찍 그냥 먹고 싶어 지금.
우리의 사랑 제육. 어, 너무 그냥 끝나.
아, 그냥 그냥 끝났죠?
끝나, 끝나, 끝나. 아, 끝나. 이거 말고 근데 깜빡했다. <laughs> 치즈 먼저.
왜요? 아, 오케이, 이건 그냥 막 넣고 싶은 대로 넣어도 되죠?
<laughs> 음. 어, 이거는 좀, 이건 좀 넉넉히 넣어도 돼요.
아이, 저 치즈 좋아하니까 저 치즈 막 넣어도 되는 거죠?
맞아요, 맞아요. 자, 이제 대망의 바로 얘를 넣어볼게요.
근데 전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자기가 넣고 싶은 대로 넣는 게 너무 좋아요.
맞아. 어, 자기, 자기 넣고 싶은 양 넣으면 돼요. 얘랑.
어, 아, 저 좀 많이 넣어도 돼요?
어. 어, 많이 넣어도 돼요. 많이 넣어도 돼요.
와, 이거 미쳤다. 손 떨려 지금.
제육 자체가 워낙 맛있게 조리돼 있어요. 이게 옥심을 사용했고요. 한번 볶은 다음에, 볶은 다음에 저온에서 오랫동안 익힌 거예요.
약간 기존 제육과 다르게 약 살코기가 얇으면서 부들부들해 보여요.
많이 얇아요. 많이 얇아요.
약간 건드리면 탱탱거릴 것 같아.
왜냐면, 왜냐면 일반 제육처럼 두꺼우면은 먹을 때 피자랑 겉도니까.
이거 다 넣어도 돼요?
다 넣어도 돼요. 그냥 애초부터 그냥 다 붓지 그냥.
아, 진짜 그럴걸.
어, 애초부터 다 부어도 됐을걸.
아, 약간 자기 기호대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어, 좋아요. 이게 후추예요, 후추. 핑크 페퍼를 살살살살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.
근데 저는 핑크페퍼 만약에 싫어하면 핑크페퍼 안 뿌려도 돼요?
음. 안 뿌려도 상관없어요.
안 뿌려도 맛있어요?
안 뿌려도 돼. 안 뿌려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청양고추 페스토가 있잖아요.
네.
원래는 여기다 넣는 건데 여기다 넣어버리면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못 먹잖아요.
네. 아, 네.
충분히 매운데.
네.
그래서 우선은 이거 안 넣고 나중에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네.
쓸 거예요. 어, 그리고 들 수 있겠어요? 찢어질 것 같은데? 이거 도와줄까요?
아니요?
찢어졌어, 찢어, 찢어.
어, 찢어졌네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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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뚜껑 덮어주고
아, 미쳤다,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미쳤다!
뚜껑 덮어줘요. 응.
얼마나 걸리나요?
이것도 오 분.
오 분인가요?
자, 뚱. 이게 뭘까요? 아니요, 마요네즈.
미쳤다.
지금 만든 제육이 약간 매콤하고 밑에 고추장 들어갔잖아요. 마요네즈는 이 라임하고 레몬이 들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엄청 산뜻해요. 먹을래요? 네. 완전 상큼하죠. 이걸 가지고 우리가 소스를 만드는데 어떻게 하냐면 얘를 페스토를, 페스토를 여기, 여기다 넣을 거예요.
안 먹어도 미쳤네.
레몬.
우와, 제가 섞어봐도 돼요?
아, 그래요.
근데 몇 분 지났는지 아세요?
응. 한 이 분?
세고 계신 거 맞죠?
모르겠어. 어, 되고 있어요.
아, 미쳤다, 미쳤어, 미쳤어, 미쳤.
되고 있어요. 자, 이제 대략 한 오 분, 육 분 된 것 같은데 볼까요?
힘들어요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와, 저 혹시 이거 사진 찍어도 되나요?
어, 돼요. 다 돼요.
비주얼 보소.
끝이다. 잘 됐다. 진짜 잘 됐다.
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 쌈이랑 같이 찍었을 때 진짜 사람분들이 의아하실 것 같아.
어.
그냥 진짜 일반 피자 같다요?
아, 맞아. 일반 피자 같네, 진짜.
이게 제육 같진 않거든요.
그 약간 그 고기 들어간 피자 있잖아요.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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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고기 들어간 피자. 어, 고기 들어간 피자 같아. 그리고 이거는 그냥 먹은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쌈 싸 먹을 거니까, 예, 가위, 가위로 잘라줘야 돼요.
와, 가위 봐.
자, 가위로 이렇게. 자, 착착착착착. 오, 소리. 이게 후라이팬에서 먹어가지고 진짜 바삭해요. 오.
지금 너무 빨리 먹고 싶으니까.
으.
아, 이렇게만 한번 먹어보면 안 되나, 그냥?
어, 그렇게도 먹어봐요. 그렇게 먹어도 맛있어.
이건 진짜 대박이거든요?
음. 이건 그냥 맛있어. 이거,
그냥 맛있다.
그냥 맛있어. 근데 이거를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은 상추 쌈 싸 먹는 방법 알아요? 보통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먹잖아요. 그럼 먹을 때 이 부분이 들어가니까 쌈은 부드러운 부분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.
우와!
그러면 입에 닿을 때 되게 부드럽잖아요. 근데 깻잎도 마찬가지예요. 깻잎도 이렇게 싸우면은 거칠한 게 입에 닿잖아요.
이건 몰랐어.
이렇게 해놓고 싸서 먹는 거예요. 하나 배웠죠? 얘를 이렇게 놓고 요걸 싸먹는 거예요. 마요네즈 딱 넣어서.
이거만 먹어도 맛있어.
이건 더 맛있어.
<laughs>
와, 이거 안 먹어본 사람은 모를 것 같아.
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
이거 좀 미쳤는데 내가 지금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맛있거든요?
뭐 맛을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워. 이거 이거 뭐라 그래? 이 맛을 뭐라 그러지?
뭐라고 설명을 해야 돼?
아, 너무 어려워. 뭐?
배불러도 먹고 싶은 제육. 그냥 대박인 그냥 맛이 포함된 그냥 미친 그냥 맛.
아, 네.
감사합니다. 앙! 막 이렇게 먹으면서 스트레스 풀리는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스 막 풀리는.
완전 당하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거 꼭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안녕.
안녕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